안녕하세요. 거의 3주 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쉽게도 자전거 이야기가 아닌데요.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자랑하고 싶은 것이 있어서 그래블자 계정을 <laughs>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짜잔! 네. <laughs> 지난 5월 한 달 전쯤에 조혈모세포 기증을 마치고 왔습니다. 와, <laughs> 이 감사패가 상패가 되었습니다. 자전거 상패가 되었더라면 그것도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한 달 전쯤에 조혈모세포 기증을 마치고 무사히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한 달 동안 자전거를 안 탄 건 아니고요. 열심히 탔었는데요. 지난주에 섬진강 희망랠리도 다녀왔어요. 혹시 다녀오신 분들이라면 밝은 초록색 저지에 뒤에 저스트 벨로라고 적혀있고 약간 뚠뚠한 여자를 봤다면 그것은 바로 저였을 거예요. 네. <laughs> 모세포가 뭔지 <laughs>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조혈모세포는 혈액세포를 만들어내는 어머니 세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혈구나 적혈구 같은 세포를 만들어내는 어머니 세포인데요. 이거를 기증을 하는 거는 예전에 우리 드라마에서 그 허리에서 골수를 뽑아내는 그런 장면 보셨을 것 같아요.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바로 골수 기증인데요. 골수에 조혈모세포가 많이 모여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러한 방법으로 골수에서 조혈모세포를 뽑아내었는데요. 요즘에는 여기 혈관, 헌혈하는 데와 같은 양쪽 혈관에서 조혈모세포를 뽑아가지고 다시 이쪽 혈관으로 세포만 걸러내고 피는 다시 돌려주는 방법으로 바뀌었습니다. 저와 같이 건강한 사람들은 조혈모세포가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적혈구, 백혈구를 잘 만들어내고 또 자가 증식하면서 계속해서 열심히 일을 하지만 백혈병이나 혈액암과 같은 병을 걸리신 환우분들은 조혈모세포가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기게 됩니다. 이 중 하나의 치료 방법으로서 타인의 조혈모세포를 기증받는 방법으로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정말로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고 기증이 끝나고 나서도 누군지도 알 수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전혀 알 수 없는 사람이지만 이 타인의 조혈모세포가 일치할 확률이 2만 분의 1이라고 해요. 부모 간에는 25%, 형제 간에는 50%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2만 분의 확률 속에서 제가 다른 사람에게 새 생명을 나눠줄 수 있었다는 점이 저는 정말 의미 있고 값어치 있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헌혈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이었어요. 결혼하기 전에는 정말 많이 했었는데요. 요즘에는 결혼을 하고 나서 좀 심리적 거리감이 약간 멀게 느껴져가지고 많이 못하러 가는데요. <laughs> 결혼하기 전에는 거의 70번가량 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당연하게 여기 조혈모세포 기증에 대한 홍보 포스터를 보게 되었고, 당연히 내 잠깐의 번거로움이 다른 사람의 삶을 살린다면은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기증 의사를 등록을 하였습니다. 기증 의사를 등록할 때는 헌혈할 때에서 조금만 피를 더 뽑아가지고 그 유전자를 등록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고 나서 4년이 지나고 나서 갑자기 연락을 받았어요. 저도 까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연락을 받았어요. 저랑 유전자형이 일부 일치하는 환자가 있다고 전화를 받아서 저한테 기증 의사를 코디네이터 선생님께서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당연히 흔쾌히 당연히 해야지 라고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사실 기증 의사를 밝히더라도 중간에 철회하는 사람이 되게 많다고 합니다. 또 주변의 가족들이 너무 심하게 반대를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정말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어쨌든 의사를 밝혔고, 그러고 나서 2주 정도 있다가 유전자형을 정밀 검사를 받았어요. 요거는 그냥 지역 보건소에 가서 마찬가지로 피 조금 뽑아가지고 검사하고 또 혈압 체크도 했습니다. 검사를 하고 했고요. 또 2주 정도 지나고 나서 저랑 유전자형이 100% 일치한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기증 일정을 잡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3월 달에 기증을 하기로 했었어요. 그래서 기증하기 한 달 전쯤에 건강검진을 받았고요. 그런데 저희 <laughs> 3월 달에 우리나라가 코로나 대파티가 벌어지게 되죠. 그래서 저도 그 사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한 달 반이 지나고 나서야 5월 중순쯤이 돼서야 기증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기증은 당일날 헌혈처럼 하는 것은 아니고 3일에 걸쳐서 이루어집니다. 기증하는 당일, 그리고 그 전날, 그리고 그 다음날 이루어지는데요. 그 전날 입원을 하기 전에도 3일 동안 촉진제 주사라는 것을 맞아요. 바로 우리 골수에 존재하는 조혈 모세포들을 여기 말초혈관으로 이동시키고 백혈구 세포들을 많이 많이 만들어내는 주사라고 해요. 이 주사를 3일 동안 똑같은 시간에 병원에 가서 맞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입원을 하고요. <laughs> 입원 시간은 좀 오후 늦게 해도 괜찮아요. 저도 광주에 살기 때문에 저는 광주에 있는 지역병원이 섭외가 어려웠더라고요. 이쪽에 남는 병실이 없다라고 해가지고 서울 한양대학교 병원까지 멀리 가서 입원을 하였습니다. 어쨌든 오후 5시쯤에 입원을 하였고요. 그리고 그 입원한 날도 촉진제 주사를 맞았고요. 다음 입원을 한 다음 날, 네, 둘째 날이죠. <laughs> 둘째 날은 아침을 조금 먹고 바로 기증을 하러 들어갔어요.
기증을 할 때는 짧은 분들은 3시간 만에 끝나는 분들도 있다고 해요. 근데 저는 꼬박 5시간 걸렸습니다. 5시간 동안 움직일 수가 없어요. 왼쪽 팔에 혈관, 여기 가장 두꺼운 혈관, 저는 헌혈을 되게 많이 해서 혈관이 되게 굵은 편이었는데요. 이쪽 혈관에서 피를 뽑아내는 쇠바늘을 꽂습니다. 그런데 이 쇠바늘이 제가 팔을 움직이다가 혈관 바늘들을 찔러버리면은 이 혈관을 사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채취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다른 혈관을 찾거나 아니면 그 중심정맥관이라 하더라고요. 목이나 허벅지 같은 데서 정맥관을 삽입해야 하기 때문에 문제가 좀 커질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왼쪽 팔은 못 움직이는 상태, 그게 굉장히 불편했는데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좋을 텐데 또 이쪽에서 피가 빠져나가야 하니까 이렇게 주물주물주물 계속 주먹 운동을 해줘야 됐어요. 그리고 한편 오른쪽 팔에는 그냥 플라스틱 관을 꽂아가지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었습니다. 핸드폰도 하고 하고 싶은 거 할 수가 있었습니다. 5시간 정도 걸렸고요. 그리고 나서 오후 1시, 2시쯤이 되면은 기증이 마무리가 되고 제 세포 그리고 제 모아진 것들을 그 환자 측 병원에 보내서 확인을 합니다. 제 세포가 얼마나 뽑아졌는지 해서 만약에 기증이 더 필요하다 하면은 그 다음날에 채취가 더 이루어지게 되고요. 기증이 충분하다 하면은 그날로서 기증은 마무리가 되고 그날 푹 쉬다가 다음날 아침에 바로 퇴원을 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체중이 저보다 많이 나가는 환자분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코디네이터 선생님께서 좀 불안할 것 같다라고 하셨는데요. 제가 <laughs> 너무 건강해서인지 다행히 첫날 뽑은 조혈모세포가 너무 많이 뽑혔다, 너무 잘 뽑혔다 <laughs> 라고 해주셔가지고 둘째 날 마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셋째 날 바로 아침에 퇴원을 하였고요. 기증을 마치고 2주 정도 지나고 나서는 그냥 지역병원에 가가지고 피검사를 하게 됩니다. 세포가 원래대로 수치를 회복했는지 하게 돼서 저는 바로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바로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기증할 때는 정말 안 아팠어요. 이쪽 팔도 그냥 여기 꽂을 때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되게 걱정했어요. 또 선생님께서 진짜 쇠바늘이 진짜 두꺼운 거예요. 헌혈할 때나 저희 링거 맞을 때 주사바늘보다 너무 두꺼워가지고 진짜 아플 거 하고 이렇게 했는데 꽂았는지도 모르게 꽂으셨어요. 너무 안 아프게 꽂아주셨어요. 그래서 이쪽 팔도 당연히 아프지 않았고 이쪽 팔은 오히려 플라스틱이 좀 이질감이 있었는데 적응이 됐고 또 이쪽 팔은 움직일 수 있던 점이 있어서 편안했습니다. 아픈 것보다는 불편한 점이 굉장히 컸어요. 화장실도 못 가고 화장실을 못 가기 때문에 물도 아침에는 안 먹었습니다. 일부러 안 먹고 화장실 갔다가 바로 기증을 하러 들어갔는데요.
그런 불편했던 점을 제외하고는 아픈 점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촉진제 주사가 좀 더 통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촉진제 주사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증하기 3일 전부터, 기증 입원하기 3일 전부터 똑같은 시간에 맞아야 되는데, 이 촉진제 주사는 골수, 허리에 있는 골수에서 조혈모 세포들을 여기로 보내주고 많이 만들어내는 주사인데, 약간 그 심장 박동이 쾅쾅쾅쾅 뛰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냥 네. <laughs> 아주 크게 느껴졌고요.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느낌을 많이 받기도 하는데 전혀 다른 느낌이었어요. 이쪽 가슴이랑 허리에서 심장이 두근두근두근 되는 듯한 통증이 좀 느껴졌고, 타이레놀을 먹어가면서 좀 조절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힘들었던 점은 그 두근두근 되는 듯한 박동성 이명이라고 하더라고요. 잠잘 때 되게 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누우면은 이쪽 귀에서 두근두근두근 계속 계속 두근두근두근 소리가 들리고, 이쪽으로 누우면 또 이쪽에서 들리고 해서 막 번갈아가면서 <laughs> 자느라 첫째 날은 괜찮았는데 둘째 날인가 셋째 날인가 좀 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잠을 못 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랬던 증상은 신기하게도 주사를 안 맞으니까 바로 사라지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기증하고 나면은 정말 멀쩡해졌습니다. 기증하고 난 당일날은 또 기증할 필요가 없다고 하니까 너무 많이 잘 먹고 <laughs> 너무 잘 잤던 것 같아요. 참고로 만약에 기증을 3일차에 또 해야 된다 하면은 기증을 한 날 주사를 또 맞아야 돼요. 저는 그게 되게 싫었어요. 이거 또 맞아야 되면 또 잠 못 자면 어쩌지라는 생각이 되게 강했는데, 다행히 저는 기증을 하루 만에 끝나게 돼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저는 다행히 기증 후에는 정말 완벽하게 멀쩡하게 돌아왔어요. 물론 기증 전에도 그냥 그 두근거리는 통증이 있었지 피곤하다거나 하는 느낌은 없었는데요. 기증하고 나서도 피곤한 건 없었어요. 기증하고 나서 코디네이터 선생님께서 술 먹으면 안 되고 운동도 하지 마라 2주 정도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몸이 근질근질해가지고 운동을 좀 하긴 했습니다. <laughs> 다행히. 근데 운동을 할 때도 정말 조심해서 했어요. 혹시라도 사고가 나거나 또는 다쳐가지고, 왜냐면 그때는 아무래도 기증하고 나면은 혈소판 수치가 부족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피가 나면은 피가 제대로 안 멈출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정말 조심하면서 운동을 하긴 했는데, 어쨌든 참지 못하고 운동을 하였는데 저는 그 정도로 컨디션에는 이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2주가 지나고 나서 피검사를 했을 때도 수치는 당연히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코디네이터 선생님께서 멍이 든다거나 코피가 날 수 있다고 하셨어요. 아, 네, 그런 것도 했는데 진짜 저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그 다음날 아침이랑 그 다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코피가 <laughs> 나더라고요. 물론 바로 멈추긴 했어요. 근데 아, 진짜 코피가 날 수 있구나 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별다른 부작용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사실 헌혈이라던가 이런 거라던가 다 기증이잖아요. 봉사의 개념이기 때문에 혜택이 주어져서는 안 되죠. 네. <laughs> 이득을 가지고 바라는 거는 이득을 바라고 하는 행동은 아니기 때문에 별다른 혜택은 없습니다. 다만 저희가 왔다 갔다 하는 비용, 특히 저는 광주에서 서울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KTX를 타고 왔다 갔다 했는데 KTX 특시를 타고 왔다 갔다 해도 충분히 여유로울 정도로 <laughs> 교통비는 지급이 되었고요. 그리고 코디네이터 선생님께서 정말 잘 챙겨주셨어요. 건강검진을 받을 때라던가 아니면 입원했을 때도 간식을 진짜 많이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배불리 먹을 수 있었고, 그리고 틈틈이 건강 상태도 많이 확인을 해주셨고, 또 건강검진 받을 때라던가 또 피검사를 받을 때에도 이게 기증자에 대한 예우를 의사 선생님들께서도 저는 많이 챙겨주시는 걸 느꼈습니다. 특히 제가 기증이 끝나고 나서 피검사를 받으러 갔을 때 그냥 지역에 있는 조그마한 내과에 가서 피검사를 받았는데요. 거기 선생님께서 정말 대단하다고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냐고 해주시는 게 약간 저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나를 이렇게 <laughs> 챙겨주시는구나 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사회에서 아직까지는 기증에 대한 어려움이 많고 또 현실적으로도 주사를 맞으면 아플 수도 있고 하니까 기증자에 대한 예우는 이런 게 맞다고 생각해요. <laughs> 저도 제 자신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칭찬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부분도 있었고 또 제 개인적인 시간과 노력과 이런 것들을 들여가지고 다른 사람을 살렸다는 데 있어서 저는 아직까지도 너무나도 뿌듯하고 자랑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달 지나고 나서 이 감사패? <laughs> 감사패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를 보내주실 때 영화 티켓 4장이랑 비타민C 같은 거를 보내주셨고요. 제가 헌혈을 하면서 등록했기 때문에 대한적십자사를 통해서 한국조혈모세포은행협회에다가 등록을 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적십자사에서도 이 조혈모세포 기증을 실천해 주셨다고 기념품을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뭐가 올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도 와, 챙겨주는구나 <laughs> 싶었습니다. 어쨌든 이거를 기증한 거에 대해서 상품이라던가 혜택을 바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의미 자체로서 너무나 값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타인의 2만 분의 1의 확률이라는 게 정말 어렵잖아요. 또 그 당시 내가 유전자형이 일치한다 하더라도 내가 몸이 안 좋을 수도 있고 또 나 말고 다른 사람이 기증을 할 수도 있는데 그거를 다 해치고 <laughs> 제가 다른 사람을 생명을 살렸다는 것이 정말 뿌듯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라이딩은 못하지만 저의 자랑, 셀프 자랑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번 주 주말에는 또 어디 대청호로 라이딩을 또 가게 되는데요. 그때 영상은 촬영이 아마 어려울 것 같아요. 거의 대규모 인원이 라이딩을 하는 것이라서 촬영은 어려울 것 같은데 제가 틈틈이 시간이 나면은 라이딩을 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장마가 또 시작이 되더라고요. 저희 집에 있는 로라는 제가 타지도 않고 묵혀만 놓고 있는데요. 언젠가 또 라이딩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뵙겠습니다.